너희의 비명을 들으러 왔다.
어, 왔구나. 이제부터 난 거대 차원종 미라주 기간테스에게 향할 거야. 그래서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시야 장악을 쓰겠어. 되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이곳의 상황을 알려줄 거야. 하지만 지금의 나한텐 적을 공격할 수단이 별로 없어. 그러니까 네가 날 거대 차원종에게 데려가 줬으면 해.
알겠어. 걱정 말라고. 내가 예전처럼 널 지켜줄 테니.
아, 정말 옛날 생각이 나는데. 그럼 가보자. 예전처럼. 좀 전에 네가 쓴 스킬 예전에 나도 맞아본 적 있어.
만전을 기해라.
어, 이 스킬 되게 멋진데? 어, 이 스킬 되게 멋진데?
그게 너의
나 꼭 지켜줘야 해. 알겠지? 어, 이 스킬 되게 멋진데?
힘을 더! 더! 따라줘. 꺼져라! 생명을 익혀라! 혼돈의 회오리다! 한심하군. 힘을 더! 더!
만전을 기해라.
이것이 내 영웅이
어, 이 스킬 되게 멋진데?
이 전쟁은 나의 승리다!
좀 전에 네가 쓴